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이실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역 역세권에 위치하여 있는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유시장, 이마트 도보 삼 분이면 갈 수 있고요. 부천역도 도보 삼 분이면 갈 수 있어요. 지하 사 층부터 십칠 층까지 총 백칠십오 세대로 되어 있고요. 주차도 백이십 퍼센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부 평수가 크게 나왔습니다. 옵션은 냉장고, 김치냉장고, 워시타워, 시스템 에어컨 모두 풀옵션으로 지원받을 수 있고요. 주변에는 초, 중, 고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서울부터 가격 인하하오니 역세권 아파트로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. 하우스콕콕입니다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. 전부 찾아줄게. 음, 코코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코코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코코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마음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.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싸고 좋은 집 많아. 하우스콕콕 믿어.